북러 정상회담으로 국제사회의 이목이 회담이 열리는 러시아에 집중되고 있습니다.
네, 북러 정상들의 만남이 한반도 정세에 어떤 영향을 주게 될지 관심이 모아지고 있는데요. 북러 정상회담을 앞둔 러시아 현지 분위기 안순철 선교사 연결해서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선교사님, 김정은 위원장의 첫 러시아 방문인데 일단 현지 분위기 어떻습니까?
러시아 대통령 공보실은 김정은 북한 국무위원장이 러시아를 공식 방문한다고 발표했습니다. 푸틴 러시아 대통령의 공식 초청으로 이루어진 이번 방문에서 양국 정상회담이 이루어질 예정이라고 보도가 되고 있습니다. 회담 장소인 극동연방대학은 회담을 위한 구체적인 준비가 진행되고 있고 블라디보스톡 역에도 북한의 회담 준비위원회에 의해 점검이 이루어진 것으로 알려져 회담이 임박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이 중요한 시기에 개최되는 회담이니만큼 한반도 정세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또한 관심이 모아지는데요. 북한 입장에서는 여러 가지 포석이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지난 주간에 모스크바에서는 러시아와 미국 간 그리고 러시아와 한국 간 차관급 대화가 각각 이루어져 북핵 문제 해결을 위한 상호 간의 이해가 나눠졌습니다. 이 자리에서 북미 대화 재개가 한반도 안정을 위해 중요하다는 메시지가 전해졌다고 합니다. 그러나 무엇보다도 북한의 입장에서는 미국과의 비핵화 회담에서 또 다른 지지가 필요한데요. 역사적으로 중국과 더불어 북한의 입장을 지지해줄 후견인의 하나인 러시아와의 정상회담은 이어질 북미 회담을 염두에 둔 포석이라는 것이 전문가들의 공통적인 견해입니다. 즉, 그동안 북미 회담의 과정에서 일정 부분 소외된 러시아 측의 진행 결과를 자세히 설명하고 더불어 이어질 회담에서 북한의 입장에 손을 들어줄 자기 편을 확실히 해둔다는 것입니다. 또한 러시아와의 친선 관계를 좀 더 깊이 함으로 유엔 제재 완화와 현재 당면하고 있는 북한의 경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가능성을 높이는 것입니다. 전기와 철도, 천연자원의 개발 등 북한은 향후 자국의 경제 개발의 동반자로서의 많은 분야에서 러시아의 잠재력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이 또한 이번 정상회담에서 중요한 의제로 다뤄질 가능성이 큽니다.
네, 러시아도 존재감을 드러낼 수 있는 기회일 텐데 우리 입장에서는 러시아가 좀 긍정적인 역할을 해줬으면 좋겠다는 바람이 있습니다. 어떻습니까?
네, 북한은 김정일 시대 세 번에 걸쳐 러시아를 방문하며 전통적인 양국의 우위를 다져왔었기 때문에 김정은의 이번 방문은 다소 늦은 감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김정은의 방문은 오랫동안 예견된 방문인 동시에 한반도의 급변하는 상황에서 러시아의 존재감을 더욱 느낄 수 있는 기회이기도 합니다.
지난번 하노이 북미 정상회담이 결렬되면서 북핵 문제 해결을 위한 대안을 모색 중인 관련국들은 러시아를 통해 비핵화 협상에 새로운 활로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한국은 미국과의 정상회담을 통해 이미 북미 간 북핵 회담의 재개에 대한 입장을 밝혔습니다. 이제 이루어질 북러 회담에서 양국 정상이 논의할 북미 회담에 대한 입장과 새로운 활로를 한반도 문제 관련 당사자들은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러한 가운데 러시아가 막혀있는 북미회담 재개 해결을 위한 중재자 역할을 감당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곧 이루어질 북러 정상회담에서 양국 정상이 선한 마음으로 한반도의 평화의 길을 함께 모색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네, 김정은 위원장이 이제 이미 국제사회에 대비했다고 생각한다면 국제사회 일원으로서의 역할과 또 책임에도 관심을 가져야 할 텐데요. 이 북러 정상회담의 긍정적인 결과물이 나올 수 있도록 지켜보고 기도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러시아의 안순철 선교사와 이야기 나눠봤습니다.